예수님께 모여서 지금 그들이 전도 사역 가운데 있었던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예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행한 것은 뭘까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내실 때에 그저 보내시 않으시고 둘씩 둘씩 짝을 지으시고 더러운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을 주셔서 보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회개하라 전파했을 때에 그 어둠의 권세들이 떠나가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능력 앞에 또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는, 또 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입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하나하나 예수님께 아뢰입니다. 예수님, 우리가 가서 했더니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마을에 누가 이렇게 복음을 믿게 되어졌고 누가 더러운 귀신 들렸는데 귀신이 쫓겨나가고 어떤 사람은 병이 낫더이다라고 예수님께 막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또 가르친 것은 뭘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것입니다. 천국의 복음, 그리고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모든 율법의 말씀들을 하나하나 풀어서 해석해서 가르쳐 주셨던 그 말씀, 축복의 말씀, 또 저주의 말씀. 어떻게 하면은 저주를 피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복을 입는, 애초에 아담 안에서 주어졌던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았고 그 가르침 받은 것을 그들 역시 나가서 모든 사람들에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보고를 합니다. 마치 뭘까요? 지금 이 제자들을 어디 보고를 받고 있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 세상에서는 멸시받고 세상에서는 아무 소망 없는 그 어부 출신들, 스펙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그들을 다 불러 모으셔서 가르치시고 때 빼고 광내고 능력 주셔서 내보냈더니 그들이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제 역할을 하는 그 모습을 보시면서 어쩌면 예수님은 흐뭇하셨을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자녀들이 학교에 가고 또 어린이집 다녀오고 손자 손녀들이 아빠 엄마 오늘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요. 뭐 또 할머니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조잘조잘하면서 하루 있었던 일을 낱낱이 얘기하는 그런 자녀들을 바라보는 심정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 그때 예수님이 우리 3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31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아멘. 제자들은 지금 그들이 전도 사역에 있어서 성공적인 사역을 예수님께 막 보고를 했습니다. 그들의 전도 사역이 얼마나 성공적이었으면 제자들이 있는 그곳에 수많은 무리들이 따라왔고 또 모여들었습니다. 오고 가고, 오는 사람들, 또 왔다가 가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 때문에 지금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수님께로 다시 모였지만 여전히 쉴 수 없는 그들의 모습.
심지어는 음식 먹을 겨를도 없답니다. 밥 한 끼 먹을 겨를도 없이 계속해서 몰려드는 사람들에게 능력을 행하고 복음을 가르치고 그런 일들을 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스탑해라. 잠깐 모든 것 스탑. 너희들 이래가지고 안 되겠다. 잠시 쉬어라. 한적한 곳에, 사람들이 오지 않는 곳에 가서 잠시 좀 쉬기도 하고 음식도 먹고 원기를 회복해라 라고 하십니다. 자, 우리 이 31절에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라고 그 제자들을 배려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깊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람들이라면 어떡할까요? 우리 교회 사역, 제가 사역자입니다. 그리고 부교역자로 사역을 했습니다. 지금 또 여전히 사역자로 사역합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 가운데 수많은 영혼들이 몰려들고 밥 먹을 겨를도 없고 막 이렇게 분주하고 바쁘면은 저는 과연 제 함께 사역하는 동역자들에게, 만약에 부교역자가 있으면 그 부교역자들에게 어떻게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부교역자로 사역할 때에 그렇게 바쁘고 분주할 때에 나는 어떻게 사역을 했을까? 예수님처럼 이렇게 사역보다도 예수님은 무엇에 더 관심을 갖고 계십니까? 무엇에 더 집중하고 계십니까? 사역 자체보다도 그 사역을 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관심을 갖고 계신 겁니다. 그들이 지쳐가 있고 그들이 지금은 정신없이 막 자신들 눈앞에서 부흥이 일어나고 뭔가 일이 이루어지니까 피곤한 줄 모르고 막 일을 합니다. 마치 아이들이 재밌고 놀 때는 땡볕에서 몸이 지치는 줄 모르고 몸살 나는 줄 모르고 막 노는 그런 어린아이들처럼 제자들도 지금 막 신이 나서 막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잠시 스탑을 시키십니다. 이대로 해서는 안 된다. 잠시 쉬어라. 한쪽 같은 곳에 가서 쉬어라. 자, 우리 주님 이런 분이십니다. 물론 사역에 있어서 집중하기를 원하시고 사역을 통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사역 자체보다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한 영혼 영혼에게 우리 주님은 더 관심을 갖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막 분주하고 바쁩니까? 막 무겁습니까? 가정사 때문에, 세상 직장일 때문에, 또 교회 사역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마음이 분주하고 힘들고 어지럽습니까? 오늘 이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가 무엇을 막 해가지고 그걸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주님 안에서 쉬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열심을 내야 됩니다. 우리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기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치고 고갈되어지고 쓰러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무겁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밤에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을 바라보시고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쉬기를, 참 평안을 누리시기를 원하시는 이 주님의 마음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에 금요기도회를 나오기 위해 저녁 식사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김우영 집사님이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전화가 왔는데 뭐 때문에 전화 왔냐면 그 일 마치고 집에 들어가면서 빵집에 가서 그 식빵을 하나 사는데 문득 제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그냥 제가 생각난 게 아니라 이제 내일 모레면은 우리 온가족 초청주일 예배로 드려지지 않습니까? 그걸 준비하면서 아, 우리 목사님 참 마음이 힘들고 많이 마음이 무겁고 그럴 건데 목사님 생각나서 먹고 힘내시라고 이거 하나 그냥 문 앞에 걸어놓고 갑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빵 그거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이죠. 식빵 그 퍽퍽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어떻습니까? 그게 제 마음의 위로가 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 31절을 묵상하고 있는 사역 자체보다도 그 사역을 행해 나가는 내 영혼 하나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을 이렇게 말씀을 통해 묵상하고 있는 그 중에 이 집사님의 전화 한 통이 마치 주님의 위로의 음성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와, 저는 제 잠재의식 속에서는 계속 뭔가 생각합니다. 저는 생각 안 한 것 같은데 가만히 저의 내면을 들어보면 아, 과연 초청자들 작정하고 기도를 했는데 몇 분이나 오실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진행하는데 방송 사고는 나지 않을까? 또 먼 길에서 오는 저 김브라이언 저 친구는 시간에 제대로 맞춰서 올 수 있을까? 그리고 막상 진행되어질 때에 우리 오신 분들, 성도분들 이 찬양을 통해 과연 은혜를 받고 또 우리의 영혼 가운데에 구원의 이 은혜를 입는 또 영혼들은 있을까? 온갖 생각들이 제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지만 제 마음은 무겁고 제 마음은 지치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주님의 31절의 말씀을 주시면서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이게 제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들 이 밤에 하나님의 위로함을, 하나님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막 나가서 뭘 해야 되긴 하지만 우리 때문에 뭐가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결국 일을 이루시는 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냥 아빠, 아빠, 그 아빠, 부모 앞에 모든 걸 내어 맡긴 어린 자녀처럼 그 주님 안에서 편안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들이 한적한 곳으로 배를 타고 이동합니다. 근데 배를 타고 이동하는 그들을 바라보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33절 한번 볼까요? 33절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아멘. 지금 예수님과 무리들이 좀 한적한 곳에 가서 쉬려고 하는데 그 모습을 본 많은 무리들이 아, 예수님과 제자들이라는 것을 대번에 알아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이렇게 이동하는데 이 사람 많은 무리들은 무엇으로 이동한다고요? 도보로, 발로서, 걸어서, 뛰어서 막 뛰어간다는 겁니다. 자, 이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대부분의 이 많은 무리들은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겠습니까? 등 따시고 배부르고 아쉬움 없고 이런 사람들은 그 예수님과 제자들의 그 사역의 현장을 보고 사역의 소식을 듣고 이 뭔가 갈급한 심령으로 갈망하는 마음으로 이들을 막 찾아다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다른 곳으로 따라가니까 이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디로 가는지 먼저 그 행선지를 아는 이들이 발로서 뛰어서 막 갔습니다. 그들의 심정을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만나야만 된다. 또 예수님을 통해서 사역을 하는 저 제자들의 사역의 은혜를 입어야만 된다. 세상 가운데서 얼마나 많은 시련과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겠습니까? 이들이 먼저 주님 가신 그곳에 가보니까 먼저 와 있는 겁니다. 우리 34절 보니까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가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예수님이 좀 쉬기 위해서 제자들을 데리고 한적한 곳으로 갔더니 그곳에 이미 누가 와 있는 겁니까? 그 많은 무리들이 발로서 뛰어서 예수님 만나기 위해 그 제자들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 먼저 와 있는 수많은 무리들을 예수님이 보셨습니다. 그들을 보시고 예수님 마음에 뭐가 일어났다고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영어 성경에는 heartbreak랍니다. Heartbreak. 마음이 깨졌다랍니다. 마음이 깨졌어. 그들을 보니까 그들이 어떤 심정으로 거기에 와 있고 달려오면서 어떤 마음으로 지금 그 자리에 와 있는지 주님은 훤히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그들을 향해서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이 무엇을 하십니까? 이에 여러 가지로 뭐 한다고요? 가르치시더라. 잘 보십시오. 예수님이 세상에 소망 없고 실패하고 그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들을 보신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첫 번째 한 게 뭐라고요? 가르치시더라. 무엇을 가르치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겠죠. 그 구약에서부터 모세를 통해 알려주셨던 그 율법의 말씀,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서 잘못 해석되어지고 잘못 적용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오해, 말씀을 잘못 가르침을 받았던 그들에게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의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은 율법을 주시면서 너희가 이 말씀을 잘 청종하고 듣고 지키고 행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왜 듣고 지키고 행하라고 했을까요? 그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할 때에 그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무엇이 임합니까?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겁니다. 지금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인생 가운데 가난, 질병, 멸시, 천대, 아무것도 되어지지 않는 이 죄와 사망의 저주 가운데 고통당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이 그 모든 죄와 사망의 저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은 대로 지켜 행할 때에 그들을 덮고 있는 모든 어둠이 떠나가는 겁니다. 그들을 덮고 있는 저주의 그 사슬들이 벗겨지고 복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다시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시간 시간마다 정해진 시간마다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이 세상 가운데 어둠의 영향을 받고 죄의 영향을 받는 우리에게 불쌍히 여기셔서 찾아오셔서 그 하나님의 말씀, 복되신 말씀을 전할 때에 정확한 가르침을 받고 그 말씀을 붙들린 바 되어져서 살아내어서 복된 길, 의의 길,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이요, 얼마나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면서 얼마나 가르치셨으면요, 때가 35절에 때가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때가 저물어 가매. 여러분, 요즘 평균 설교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보통 주일 설교 한 20분, 25분 일반적인 교회에서, 그리고 좀 오래 하는 그런 교회들 있죠. 오래 하는 교회들 아주 되게 오래 하는 목사님도 계시더라고요. 수요 예배 한 2시간 설교만, 금요 기도에 뭐 어떤 교회는 또 뭐 한 시간 반 설교만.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견딜 수 있겠습니까? 견딜 수 있겠습니까? 중국의 그 지하교회 성도들은 3시간, 4시간 하면 왜 그렇게 짧게 합니까? 라고 하면 더 하시라고. 6시간, 7시간씩 해야 그 중국의 지하교회 성도들은 좀 설교했다 싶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은 25분만 넘어가면 못 견딥니다. 30분 넘어가면 막 엄청 지겨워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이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때가 저물 때까지 했습니다.
못하긴 해도 적어도 한 4-5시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때가 저물 때까지 예수님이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복받게 하기 위해서 복되신 하나님 말씀을 막 어떻게 하든지 하나라도 더 가르치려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가르치고 있으니까 그 중간에 제자들이 끼어들습니다. 우리 35절 한번 읽어봅니다. 35절. 자, 시작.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갑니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이곳은 빈들이고 너무 오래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만하시지요. 영어 성경에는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 부분을 interrupt라고 되어 있습니다. Interrupt가 뭡니까? 중간에 끼어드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제 설교를 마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시는 와중에 제자들이 가만히 보니까 이거 끝날 것 같지가 않은 겁니다. 밤은 이제 해는 지어가고 빈들은 뭡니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집도 없고 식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유, 큰일 나겠다 싶어서 중간에 쑥 하고 끼어들어서 예수님 이제 그만하시지요 하면서 여기는 빈들입니다. 그리고 36절 보니까 무리를 보내어 두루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이게 뭡니까? 여기 계속 있다가는 이 많은 사람들이 굶게 생겼습니다. 예수님 이들 좀 이제 더 늦기 전에 각자 알아서 마을로 보내어 가지고 이 식사를 해결할 수 있도록 예수님 그렇게 우리 광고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합니다. 자, 제자들의 이 말은 아주 합당합니다. 아주 합리적이고 상식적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37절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까? 아멘. 예수님 뭐라고 말합니까? 제자 더 이상 늦으면 안 됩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더 늦기 전에 사람들 보내서 각자 스스로 알아서 먹을 것을 해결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 한 몇십 명 정도가 아니고 얼마입니까? 이 끝에 보니까 남자만 5,000명인데 실질적으로는 최소 2만 명 이상입니다. 여러분 2만 명이 한번 모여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때는 됐습니다. 식사 때는 됐습니다. 식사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 제자들 12명의 제자들과 그 따르는 무리들 몇 명 있다 하지만 그 2만 명의 그 식사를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이들 좀 보내가지고 스스로 식사 해결하고 다시 와서 또 말씀을 듣든지 해야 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예수님 뭐라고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남의 얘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며 제자들에게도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신 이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분명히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지금 제자들은 다시 말합니다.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서 먹이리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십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200데나리온 뜻은 그냥 말이 200데나리온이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1데나리온이 하루에 품삯이면 200데나리온은 200일 동안 일한 품삯입니다. 요즘 하루 일당이 10만 원. 이제 얼마 전에 보니까 하루 딸기 따면 8만 원. <laughs> 그러면 200일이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200데나리온. 그것 가지고 먹여도 택도 없는 거 아닙니까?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이때 예수님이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38절 읽어봅니다. 자, 시작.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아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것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가진 거 한번 알아봐라. 너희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얼마나 되느냐? 라고 했을 때에 가서 보라라고 합니다. 이게 단호합니다. 제자들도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이거는 불가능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찌 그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재물이 있다고 한들 돈이 있다고 한들 이것은 불가능합니다라고 했는데 예수님 단호하게 너희에게 떡이 몇 개가 있는지 가서 알아봐라. 너희가 갖고 있는 그것을 확인해 보고 오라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확인해 보고 자시고 할 게 있을까요? 아주 많으면 숫자 헤아릴 수 있지만 꼴랑 갖고 있는 게 뭡니까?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입니다. 뭐 알아보고 자시고도 없습니다. 대번에 얘기겠죠. 우리 보리떡 5개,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자, 이것은 현실이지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38절에 떡 5개 물고기 2마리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요것 보고 요 앞에 있는 그 수만 명의 사람들을 보면은 이것 갖고 뭘 할 수 있을까? 택도 없는 것. 한 사람 두 사람도 먹기에 배부르게 먹기에 부족한 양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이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39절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똑같이 수만 명의 사람들을 보십니다. 그리고 제자들 손에 들려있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보시면서 예수님은 여전히 이 많은 사람들을 500 떼를 지어서 잔디 위에 앉게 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은 현실을 보고 이를 보면서 도저히 엄두가 나지 않는데 예수님은 현실은 별로 상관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아무리 가진 것이 없고 내가 해야 될 일이 대단하다 하더라도 그것에 별로 주눅들지도 않으시고요. 그것 때문에 야, 이거 우리 현실이 이것밖에 안 되네. 관심이 없는, 상관은 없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떼를 지어서 100명씩 50명씩 앉힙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자라면 어떡하겠습니까? 예수님은요, 사실은 아주 불편하신 분입니다. 불편한 분입니다. 같이 동행하기에.
우리 이 상식, 항상 이 우리의 이성을 넘어서기 때문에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함께하지 않으면요, 예수님은 진짜 불편하고 함께하기 힘든 분이십니다. 자, 이 제자들도 이해가 안 됐습니다. 도대체 이것 갖고 뭘 할 건지 상상이 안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잔디 위에 떼를 지어 앉으라고 했을 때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해 안 되지만, 도저히 상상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40절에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순종했죠. 능력은 어디에서 나타날까요? 순종에서 나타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능력이 있습니까? 무슨 일이 이루어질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능력이 있습니까? 누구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유일한 방법은 뭡니까? 순종입니다. 순종. 내 이성을 초월하고 나의 상상을 초월한다 하더라도 주님 말씀하시면, 하나님 말씀하시면 일단 순종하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바라보는 겁니다. 내 마음으로 안 믿어진다 하더라도 제자들은 지금 못 믿었습니다. 못 믿는데도 불구하고 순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못 믿는 마음 가운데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우리 41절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아멘. 예수님이 하시는 동작을 한번 보십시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 손에 쥐고는 현실적으로 도저히 해결되어질 수 없는 그것을 쥐고는 어디를 우러러 보셨습니까? 하늘을 우러러 보셨습니다. 하늘을 왜 우러러 보셨을까요? 그곳에 능력의 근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보잘것없는 것, 택도 아닌 것 가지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축사하셨다는 게 뭘까요? 축사. 우리 식사 기도하죠. 밥 먹기 전에 우리 식사 기도하듯이 예수님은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이 많은 무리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심을 감사합니다라고 감사 기도를 올려드린 겁니다. 여러분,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근데 이 믿음이 예수님만의 믿음이 되어야 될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도 되어야 될 줄 확실히 믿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렇습니다. 여러분, 언제 창고에 트럭에 떡 막 수십 트럭 그리고 물고기 막 수십 개 짝 쌓아놓고 살아본 적 있으십니까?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역뿐만 아니라 우리 살아가는 삶의 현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오늘 하루 살아가려고 보니까 너무나 부족해. 너무나 택도 없어. 내게 필요한 것들 해야 될 일들은 너무나 많은데 우리 사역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뭔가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수중에 우리 주머니에 있는 것은 너무나 볼품이 없고 손실없다 그래. 손실없어. 아이고 꼴랑 이거 갖고 뭘 할까? 할 거는 많은데.
그때에 우리 필요한 게 뭡니까? 하늘을 우러러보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우러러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 갖고 감사기도를 찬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떼어서 나누는 겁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첫 번째 일입니다. 우리 42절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 능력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다 배불리 먹고. 아멘. 다 배불리 먹고. 이거 믿으십니까? 진짜 믿으십니까? 저는 진짜 믿습니다. 이게 진짜 우리 역사적인 사건 가운데, 시간의 흐름 가운데 있었던 실제 사건임을 믿습니다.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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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는데 부족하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채워지고 오히려 채워지고 더 채워지고 더 풍성해지는 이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이 순간에 나타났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는 여전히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다 배불리 먹었습니다. 특정한 사람만 배불리 먹은 게 아니라 모두가 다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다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43절 읽어봅니다. 자, 시작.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아멘. 다 배불리 먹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이 심지어는 남아버렸습니다. 남아버렸어. 모아보니까 바구니가 얼마나 큰지 모르겠지만 12바구니가 가득 차도록 남았습니다. 그리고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다. 남자만 5,000명, 최소한 2만 명이랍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니요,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밤에 우리가 붙들고 기도할 것이, 주여 이 성경에 기록되어졌고 하나님이 역사적으로 시간 가운데 나타나셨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새순교회 사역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나타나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는 이 밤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입니다. 오병이어가 일어나기 위해서 반드시 선행되어져야 될 조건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택도 아닌 거, 보잘것없는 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내어 놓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갖고 있는 물고기 2마리, 떡 5개 아니죠? 내 존재 자체가 저희 이 작은 종, 이 보잘것없고 연약한 저 자체가 바로 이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물질 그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얼마나 미약합니까? 얼마나 보잘것없습니까? 하나님, 내 자신을 오늘 이 밤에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주님께 이 오병이어로 내어놓겠사오니 나를 통해서 우리 새순교회 또 얼마나 연약합니까? 얼마나 부족합니까? 하나님, 우리 새순교회를 주님께 오병이어로 내어놓겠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모두가 다 배불리 먹고 또 심지어 남을 뿐만 아니라 이 장정만 5,000명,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은혜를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밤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